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온 거는 저 보시면 트레비 플레인이에요. 트레비 플레인이고 주식회사 대명음료에서 왔어요. 이렇게 오네요. 보통 이렇게 이제 그냥 박스로 해서 한 팩 정도로 오고요. 뭐 다른 특별한 박스 포장은 없고, 몇 개냐면은 1, 2, 3, 4, 5, 6, 6개에 2, 3, 4, 5 해서 30개 맞나? 3, 6, 6, 6, 6, 6, 30개 정도 왔어요. 트레비는 이렇게 뭐 특별한 포장 없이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렇고, 하여튼 뭐 파손주의라고 항상 걔네들 붙여오고, 뭐 깨지는 거 뭐 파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주문하실 때 이런 게 참고하시고, 뭐 받으시면은 항상 이거는 탄산이기 때문에 냉장에 보관해 주세요.